제가 운전 신기할 것 같지 않아요? 어... <laughs> 이렇게 해도 벌써 안 어울려. 이러면서 뭐 이렇게 톡톡톡 이러면서 뭐 딱 건들면 뭐 송송송송송 뭔지 아시죠? 근데 저 진짜 운전 안 어울리지 않아요? 이러고 막 꺾고 <laughs> 뭔가 그쵸? 저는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. 제가 나중에 운전을 한다면? 어, 내가 운전하는 게 어울릴까? 막 핸들, 핸들 잡고 막. 아, 근데 저 무서워서 못하겠어요. 재밌을 거, 이게 뭔가 따보고 싶은 건 있는데 어, 무서워서 못하겠어요. 긴장되고 막 이런 거 너무 싫어해갖고 어, 생각만 해도 떨려요. 저는 그 시험장 가서 막 이렇게 또 이렇게 막 뭐 이렇게 하고 또 옆에 계시지 않아요? 그래갖고 막 이렇게 하면 모르겠어요. 그래서 아직은 없는데 뭔가 제가 운전한다는 거에 상상이 안 돼요. 그거 뭔가 안, 어, 안 어울려요. 제가 운전한다는 게. 그쵸? 옆에서 보여줘야 되나? 뭐 여기 이거 뭐라고 하죠? 그 움직이는 거 뭐, 뭐 후진 막 그거 뭐야? 그게 뭐예요? 기어! 맞아, 그 기어. 이렇게 톡톡톡 움직이고 뭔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움직이고 또 어, 후진 드라마에서 <laughs> 뭔지 아시죠? 후진할 때 본 건 많아가지고 그쵸?